안녕하세요, 버니입니다. 여러분은 3D 프린터로 무엇을 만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시나요? 모형? 피규어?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3D 프린터는 다양한 것들을 만들어낼 수 있답니다. 3D 프린터가 세상에 등장한 지도 꽤 되었는데요. 최근에는 3D 프린팅 기술이 발달해서 음식도 만들 수 있고 집도 뚝딱 지을 수 있다고 해요. 세계경제포럼에선 3D 프린팅 기술이 노숙자들에게 주택 소유의 꿈을 이루어줄 수 있을 것이라고 발표하기까지 했습니다. 정말 말처럼 집이 뚝딱 지어지면 노숙자 문제가 해결될 수 있을까요? 오래전부터 미국은 노숙자, 홈리스에 대한 고민이 많았습니다. 미국의 연방주택도시개발부가 지난해 12월 발표한 전국 노숙자 현황 보고서에 따르면 노숙자 수는 2020년보다 증가하였고 노숙자들을 수용하는 쉼터 규모가 터무니없이 부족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대로 두고 볼 수 없었던 바이든 대통령은 노숙자 감소를 위해 저소득층을 위한 저렴한 주택 공급 확대 등 홈리스 올인 전략을 펼쳐 2025년까지 현재 노숙자의 25%를 줄이겠다는 목표를 세웠는데요. 그런데 이 문제를 3D 프린터가 해결해줄 수 있다고 해요. 3D 프린터는 우리에겐 세상에 나온 지 불과 10년쯤 된 것 같지만 사실 80년대 후반에 처음 등장했답니다. 처음 나온 3D 프린터는 레이저빔으로 액체 형태의 레진을 경화해 적층하여 조형하는 방식이었습니다. 빠르고 정밀도가 높아 컨셉 모델, 전시 모델 등을 제작하는 데에 사용되었습니다. 하지만 3D 프린팅 기술이 점점 발전해서 의족부터 의류, 자동차, 심지어 음식까지 만드는 단계까지 도달했는데요. 그 중에서도 가장 주목을 받는 것은 바로 건축 분야로 노동력과 건축자재 비용을 줄이고 단시간에 집을 지을 수 있어 노숙자들의 주거 문제를 해결한다는 것입니다. 3D 프린터로 집을 짓는다니 꿈만 같은 이야기로 느끼겠지만 이미 멕시코 오지마을에 세계 최초 3D 프린팅 주택단지가 들어서 무주택 서민 50가구가 입주했고 텍사스주에서도 3D 프린터 로봇으로 집을 짓는 주택개발 프로젝트가 진행되고 있다고 해요. 집을 짓기 위해서는 건축 원자재와 건설 인력이 필수입니다. 하지만 자재료와 인건비가 최근 가격이 치솟으면서 건축업계에서도 고민이 많았는데요. 이를 해결하기 위한 방법 중 하나가 바로 3D 프린팅이라고 합니다. 기존 건축 방식은 사람이 직접 벽돌과 시멘트를 하나하나 쌓아 올려야 하니 불필요한 재료와 인력 소모가 크고 업무를 자동화하기가 어렵습니다. 하지만 3D 프린팅 기술을 활용하면 주택당 3명의 작업자만으로도 전기 및 배관 시스템도 만들 수 있을 뿐 아니라 기존보다 약 3배 정도 빠르고 단 30%의 비용만으로도 건설이 가능하다고 하니 그야말로 혁신이라고 부를만 하네요.
또 기존의 건설 현장에서는 노동자들의 이동, 건축자재 이동, 남은 재료 및 폐기물 운송 등의 비용과 이 과정에서 탄소 배출도 높았는데요. 3D 프린터로 집을 짓게 되면 대부분 과정을 자동화할 수 있다고 합니다. 집도 짓고 탄소 배출도 줄이고 일석이조의 효과를 보게 되겠네요. 미국 주택도시개발부는 3D 프린터로 노숙자 감소, 주택 부족, 환경오염 등 현재 사회의 많은 문제들을 해결해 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수많은 혁신을 가져다 줄 것으로 기대되는 3D 프린터. 그런데 의외의 단체가 이 분야 민간 기업에게 2028년까지 5,720만 달러, 한화로 약 738억 5천만 원의 대규모 투자를 했다고 하는데요. 의외의 단체는 바로 나사! 지난번에 버니가 아르테미스 프로젝트에 대해 이야기한 적이 있었죠? 나사가 3D 프린터 기업에 대규모 투자를 단행한 이유는 3D 프린트를 이용해서 달 표면에 건축물을 지으려는 목적이 있기 때문입니다. 지난해 아르테미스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달 표면에 착륙장, 숙소, 도로 등을 구축할 필요성을 느낀 나사는 빠른 건설을 위해 3D 프린터를 찾게 된 것이죠. 이전에는 우주에 건축자재를 옮기려면 비용과 시간이 어마어마하게 들어가야만 했습니다. 하지만 3D 프린터가 있다면 건설 비용 1만 달러로 단층 주택을 48시간 만에 지을 수 있으니 투자를 안 할 이유가 없습니다. 3D 프린터로 달에 기지를 짓게 된다면 아주 먼 미래에는 인류가 살 수 있도록 집을 지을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도 하게 되네요. 3D 프린터는 단순히 시제품을 만들기 위한 것부터 시작했지만 이제는 의료, 식품, 건축, 그리고 우주까지 없어서는 안 될 존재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3D 프린터로 3D 프린터를 만드는 자가복제가 가능하다는 것을 보여주어 3D 프린터의 발전은 무궁무진하다는 것을 입증했어요. 과연 3D 프린터의 한계는 어디까지일까요? 앞으로 어떻게 발전해 나갈지 너무 궁금하네요. 이상 버니였습니다.